자, 알에프 build를 하실 때 제일 간과한 게 있는데, 알에프 build가 어떤 데미지든 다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알에프가 제일 약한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지속 피해에 되게 약해요. 자, 왜 지속 피해에 되게 약하냐면, 일단 알에프가 어떤 존재예요? 내가 초당 피해를 계속 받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지속 피해가 하나라도 들어와봐요. 내가 겨우겨우 맞췄던 그 초당 재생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 피해를 받으니까 출혈이나 타피나 점화나 중독 그런 것들에 되게 약합니다. 이제 알에프를 하신 분들이면 이걸로 한 번쯤은 무조건 죽어봤을 거예요. <laughs> 어? 왜 죽지 하면 대부분 지속딜로 죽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에프에 있어서 이 지속딜을 줄이는 것 또한 하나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러가지로 이용해서 줄였죠. 타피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걸리니까 죽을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타피로 했는데 나중에는 여기에 심연 주어를 해가지고 타피 면역을 챙길 거예요. 그리고 치프틴에는 애초에 여기 타살리오의 점화의 영향을 받지 않음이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점화의 영향도 안 받아요. 중독 같은 경우에는 판테온의 샤카리의 영혼 이쪽에서 중독 수치가 삼 이상일 경우 중독될 수 없음, 이것 때문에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몇 가지 기재로 이렇게 다뤄봤어요.